집에 감지기가 저렇게 떨어져 버렸네, 천장에. 한번 이걸 어떻게 해볼게요. 이걸 돌려서 일단 감지기하고 이 베이스하고 좀 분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생김새 보니까 열감지기 같은데 베이스를 분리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럼 어떻게 하면 왜 이게 이렇게 됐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? 다른 거 하나 봐볼게요. 정상적인 거 어떻게 붙어있나? 다른 거 이렇게 보면 나사가 이렇게 여기하고 이쪽 보면 나사가 이렇게 잘 맞아 있는데 저건 나사가 빠져 있었잖아요. 그러면 저 나사를 다시 껴주면 될 것 같아요. 항상 모를 때는 제대로 돼 있는 걸 한번 보면 답이 나와요. 나사를 여기를 뺄 건데 나사 작업할 때는 이렇게 이 자석이, 이 네오듐 자석이 있는 게 쓰는 게 좋아요. 그래야 나사 할 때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하나를 해서 이거 빼고, 누가 이렇게 하고 갔는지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이걸 좀 공사를 허접하게 했나 보네. 이거 빼고 저쪽에 숨어 있는 거 이것도 빼고, 여기 전에 있던 구멍을 살려서 여기 다시 껴주고, 아, 이게 빠져버리네. 이 구멍을 보면 이게 좀 헐거워가지고 잘 안 맞아 이게. 그 방법인데 어떻게 하면 되냐, 플라스틱을 좀 페트병이나 무슨 플라스틱, 요새 그 플라스틱 박스가 많잖아요. 그거 가지고 좀 잘라서 하면 돼요. 여기 플라스틱이 있잖아요. 하나 잘라놨어요. 그럼 여기다가 이걸 해야 되는데 뭐 마룻바닥 같은 데는 하긴 뭐하고, 뭐 틈이나 뭐 땅에다 해도 되고, 여기가 틈이 조금 넓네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걸친 다음에 돌려서 한번 들어가거든요. 잡고, 자, 이렇게 페트병 같은 거 잘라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이걸 갖다가 해서 꽂아서 돌릴 거예요. 이렇게 고정이 되잖아요. 아까하고 다르게.
자, 이제 아까와는 다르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해서 고정이 잘 되죠. 이제 플라스틱으로 받치니까. 원래 이거 와샤 같은 걸 하는데 플라스틱으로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자, 나머지 한쪽도 이렇게 근데 플라스틱으로 하고 여기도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해서 완벽하게 이제 그 약간 삭아가지고 제가 부러진 것 같은데 완벽하게 한 거예요. 이제 감지기 후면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철사가 있어요. 여기를 갖다가 여기 뒷철 부분에 끼워서 돌리면 돼요. 뺄 때는 시계 방향으로, 채울 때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. 자, 말끔하게 해결이 됐네요. 이제 말끔하게 해결이 됐어요. 감지기가. 이게 집에 같은 데 보면 열 감지기 많이 보시잖아요. 정온식 감지기라고 써있네요. 여기 정온식 감지기라고. 그 온도에 의해서 이제 정해진 온도가 되면 감지기가 작동하는 거 정온식 감지기예요. 화재 감지기. 이런 식으로 그 오래된 감지기를 그 다시 천장에 떨어진 걸 붙였어요.